송승헌, 겹쳐진 슬픔과 일 속에서 어머니를 떠나보내다. 가을의 문턱에서 전해진 비통한 소식에 대한민국이 깊은 슬픔에 잠겼다. 배우 송승헌, 그의 곁을 언제나 든든하게 지켜주었던 어머니 고문명옥 여사가 지난 9월 21일 향년 77세의 나이로 영면에 들었다. 소속사 킹콩 바이 스타쉽을 통해 전해진 이 비보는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넘나들며 대중의 사랑을 받아온 한 스타의 가장 내밀하고 아픈 상실을 알리는 신호탄이었다. 한순간에 연예계와 국내외 팬덤은 충격에 휩싸였고 그의 슬픔을 함께 나누려는 애도의 물결이 거세게 일렁이기 시작했다. 화려한 조명 뒤에 가려졌던 한 인간의 가장 연약한 순간이 드러난 것이다. 이 글은 스포트라이트 아래서 평생을 살아온 한 공인이 마주한 지극한 개인적 비애, 시간을 초월해 대중의 기억 속에 각인된 그의 애틋한 효심, 그리고 이 사적인 슬픔이 배우로서의 공적인 이정표와 비극적으로 교차하는 그 잔인한 순간을 심도 깊게 조명하고자 한다. 이는 한 가족의 슬픔을 존중하는 동시에 이번 비보가 우리 사회에 던지는 다층적인 의미를 공감의 시선으로 기록하는 저널리즘의 한 형태가 될 것이다. 스포트라이트 아래 고독한 빈소. 서울 삼성 서울병원 장례식장 17호실. 수많은 카메라 플래시와 환호 대신 무거운 침묵과 국화꽃 향기만이 가득한 공간. 그곳에서 송승헌은 이남 일녀 중 막내 아들로서 형, 누나와 함께 슬픔을 나누며 조문객을 맞이하고 있었다. 언제나처럼 완벽하게 정돈된 모습으로 대중 앞에 섰던 그였지만 이날만큼은 세상 가장 평범한 아들의 모습으로 어머니의 마지막 길을 지키고 있었다. 그의 눈빛에서는 스타의 화려함 대신 어머니를 잃은 아들의 깊은 비통함이 고스란히 묻어났다. 그의 소속사 킹콩 바이 스타쉽의 대응은 혼란 속에서도 침착하고 정교했다. 소속사는 언론에 고인의 성함과 연령, 장례식장 위치 등 필수적인 정보를 명확히 공개하면서도 모든 장례 절차는 비공개로 진행될 예정이라는 확고한 원칙을 거듭 강조했다. 이는 정보의 공백이 낳을 수 있는 무분별한 추측과 사생활 침해의 가능성을 원천적으로 차단하려는 세심한 배려이자 유족에게 더 큰 상처를 주지 않으려는 필사적인 방어막이었다. 따뜻한 위로를 부탁드린다는 정중한 요청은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무분별한 침해가 아닌 조용한 공감과 애도의 에너지로 승화시켜달라는 간절한 호소였다. 이 전략적 커뮤니케이션은 유족의 프라이버시를 보호하는 동시에 공인으로서 대중과 소통해야 하는 책임을 다하는 성숙한 태도를 보여주었다.
이로써 빈소는 언론에 과열된 취재 경쟁으로부터 한 걸음 비켜나 오롯이 고인을 추모하고 유족을 위로하는 본연의 공간으로 지켜질 수 있었다. 두 분의 아들이어서 행복합니다. 시간을 넘어 울리는 아들의 약속. 이번 비보가 대중의 가슴을 더욱 아프게 파고드는 이유는 어머니를 향한 그의 사랑이 이미 여러 차례 공개적으로 기록되었기 때문이다. 시간은 현재의 비극 위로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들을 잔인하게 겹쳐놓는다. 2020년 그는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부모님의 젊은 시절 사진과 함께 이런 글을 남겼다. 사랑하는 아버님, 어머님, 두 분의 아들이어서 행복합니다. 지금처럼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 해주세요. 사랑합니다. 미래의 이별을 알지 못했던 아들의 순수한 사랑 고백이자 간절한 바람이었던 이 문장은 이제 영원히 지킬 수 없는 약속이 되어 수많은 이들의 눈시울을 적시고 있다. 과거 MBC 라디오스타에 출연해 아버지의 조각 같은 외모가 화제가 되자 제가 봤을 땐 엄마가 더 미인이시다라며 수줍게 웃던 그의 모습 또한 마찬가지다. 꾸밈없는 아들의 자랑이자 어머니를 향한 다정한 사랑의 표현이었던 이 말들은 이제 어머니의 부재라는 냉혹한 현실 앞에서 가슴 아픈 메아리가 되어 돌아온다. 두 분의 아들이어서 행복합니다라는 문장은 더 이상 단순한 SNS 게시글이 아니다. 이는 어머니를 잃은 아들의 상실감을 가장 압축적으로 표현하는 상징적인 문장이자 그가 세상에 전하는 가장 진솔하고 공개적인 추도문으로 변모했다. 한 유명인의 디지털 기록이 비극의 순간 어떻게 영구적인 아카이브가 되어 대중적 서사를 형성하는지, 그리고 그 기록이 남겨진 이들에게 얼마나 큰 슬픔의 무게로 남게 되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대목이다. 그의 과거 발언들은 이제 그가 겪는 슬픔의 깊이를 가늠하게 하는 척도가 되었고, 대중은 이 기록들을 통해 그의 아픔에 더욱 깊이 공감하게 되었다. 삶과 연기의 잔인한 교차, 겹쳐진 마지막 인사. 슬픔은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지만 이번 비보는 송승헌이 배우로서 가장 뜨겁게 타오르고 있는 순간에 찾아왔기에 더욱 안타깝다. 그는 현재 지니 TV 오리지널 드라마 금쪽 같은 내 스타에서 형사이자 매니저인 독고철 역을 맡아 혼신의 힘을 다해 연기하고 있다. 이는 그가 아들로서의 지극한 슬픔을 감내하는 동시에 주연 배우로서의 막중한 책임을 다해야 하는 가혹한 상황에 놓여 있음을 의미한다. 촬영장에서 그는 수많은 스태프와 동료 배우들 앞에서 자신의 감정을 억누르고 캐릭터에 몰입해야만 했다. 그리고 시간은 이 비극 위에 더욱 잔인한 우연을 덧칠했다.
고인의 마지막 길을 배웅하는 발인식은 9월 23일 오전 9시 30분. 공교롭게도 그가 피와 땀을 쏟아부은 드라마 금쪽 같은 내 스타의 마지막 회가 방영되는 날짜와 정확히 일치한다. 9월 23일 하루 동안 그는 어머니를 영원히 떠나보내는 가장 사적이고 고통스러운 슬픔의 의식을 치르는 동시에 그의 공적인 노력의 결실인 드라마의 최종회가 전국에 방송되는 기이한 상황을 마주해야 한다. 이는 한 개인에게 감정적인 역설을 강요한다. 오롯이 애도에만 집중해야 할 그날이 직업적 성취의 순간과 분리할 수 없게 얽혀버린 것이다. 시청자들 역시 배우가 겪는 실제 비극을 인지한 채 그의 마지막 연기를 지켜보게 될 것이다. 이는 작품에 대한 몰입 위에 현실의 슬픔이라는 거대한 그림자를 드리우며 쇼는 계속되어야 한다는 엔터테인먼트 산업의 명제가 때로는 얼마나 비정하고 가혹한 현실이 될 수 있는지를 상기시킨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진 한 인간의 고뇌와 회복력. 그 처절한 무게를 우리는 23일 스크린 안과 밖에서 동시에 목도하게 될 것이다. 깊은 슬픔을 딛고 일어설 그에게, 그리고 그의 곁을 지키는 모든 이들에게 지금 가장 필요한 것은 비판이나 분석이 아닌 조용한 위로와 따뜻한 응원의 마음일 것이다. 송승헌은 지난 2020년 자신의 SNS를 통해 어머니의 젊은 시절 사진을 공개하며 애정을 드러냈다. 당시 아버지와 함께 어머니의 사진을 공개하며 사랑하는 아버님, 어머님, 두 분의 아들이어서 행복합니다. 지금처럼 오래오래 건강하게 함께 해주세요. 사랑합니다라고 전했다. 지난해 MBC 예능 라디오스타에서는 이 사연을 공개하면서 아버지의 사진이 많이 이슈가 됐다면서도 제가 봤을 땐 어머니가 더 미인이시다라고 말하기도 했다.